자, 이 번, 이 번을 보면은, 자, 우리가 루트 a라고 하는 것이 제곱이 있으면 우리가 뭐라고 해석을 해야 돼? 절대값 a라고 항상 해석을 해줘야 되는 부분인 거죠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것이 x 더하기 일 전체의 제곱이란 뜻인 거니까 절대값 x 더하기 일, 그거는 절대값 이 엑스 플러스 오가 있더라. 자, 이렇게 절대값은 절대값이 있을 때 뭐 제곱하거나 이상한 짓 하지 마세요. 절대값이 같다라는 것은 진짜 같거나 부호가 다르면서 같다는 것밖에 안 돼. 그래서 첫 번째, 그냥 같대. 양수 양수 또는 음수 음수로서 그냥 같을 때. 그러면 뭐 x는 마이너스 사 바로 한 개 나올 것이고, 두 번째, 부호가 다른 상태에서 같을 때 삼 엑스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x값은 마이너스 이. 그는 곱을 구하래. 곱하면 되니까 팔 하면 끝납니다.